혹시 이제 그 농막에 우리 구독자들이 많아요.
네.
농막이나 농지 그냥 불법으로 예를 들어 대지가 아닌 그냥 농막은 허가가 돼 있는데 불법으로 또 하나 뭐 만들었어.
네. 네.
그런 것들을 양성화해주고 한다든지 뭐 이런 것도 되나요?
사실은 지금은 소규모 이제 주거용 시설에 대해서는 이렇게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이 나왔는데 농막에 대해서는 아직 구체적으로 나온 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좀 추론을 해본다면 모든 불법 건축물을 다 양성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농막에 불법으로 증축한 부분, 이런 부분까지는 양성화가 되기 어려울 것으로 좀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아마 제가 봐도 그것까지 해주지 않을 것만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무조건 허가가 이제 된다는 게 아니고 허가가 가능한 곳에 불법을 했을 때 그거를 규정에 맞게 신고하지 않고 했다 하더라도 해준다는 뜻이 들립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는 이번 대책에 지금 국회에서도 여러 개의 법률이 계류되고 있습니다. 특정 건축물법 같은 것들이 이제 같이 논의될 수 있도록 정부에서도 신속하게 추진을 할 예정이라고 하고 있고요. 또 저희가 한 가지 또 유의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살고 있는 소규모 주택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그런 실생활의 편의를 봐주시고 안전 조건을 지키면 양성화를 해주신다고 하였는데, 그렇지 않은 위반 건축물에 대해서는 강한 규제를 할 거라고 했잖아요.
네. 아, 예, 예.
두 가지 정도를 저희가 좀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를 들어 저희가 항공사진 같은 거 있죠.
네.
항공으로 찍으면 불법 건축물을 생각보다 쉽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전과 지금의 사진의 변화가 생기면 AI 분석 시스템을 개발해서 그걸 추적하겠다고 합니다.
아. 와. <laughs> 이제 말 그대로 뿌리가 뽑히겠네요.
네. 네, 조심하셔야 되고요.
<laughs>
요거를 또 추진하기 위해서 이렇게 신설되는 부동산 감독기구도 있을 수 있다라는 말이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이행강제금 부과제도를 강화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상복구를 하지 않으면 이행강제금을 부과하고 있었거든요. 그걸 반복적으로 부과를 하고 만약에 그래도 미시정하면 매년 그 금액을 가중하겠다는 이렇게 정부 발표가 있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양성화 해주고 이제 단속은 더 강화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펜션 같은 곳이나 이런 데 보면 작은 계곡들이 있어요.
네, 네,
또랑 같은 데. 그런데 보면 그냥 쇳덩어리로 막 H빔으로 해서 막 불법으로 다리를 만들어 놓은 데도 많아요.
네, 네, 네.
이제 그런 것들도 사실 지금 이제 그런 단속의 대상이 되겠네요.
될 거라고 봅니다.
외부에 지금 철계단도 단속이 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준공이 허가가 난 이후에 그 다음에 준공 났으니까 불법으로 지는 분, 사실 이게 많이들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하시죠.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또 좀 이 디테일하게 이런 이제 파고라인데 이제 기둥이 있고 철골이 있고, 예, 이렇게 이런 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들어가고 옮기면 그만이에요.
그렇죠.
근데 제가 알기로는 제가 아는 분, 지인분이 이제 바퀴를 달아놨어요. 예, 이런 건물이긴 한데, 그랬더니 단속으로 왔는데 나 바퀴 달아서
네.